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매직에덴 좀 살펴보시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지금 어떤 상황이실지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요. 상장 당일날 쏴줬던 이 엄청난 빔에 아직도 묶여 계신 분들 상당히 많이 계시죠. 자, 이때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린 바가 있지만, 자, 엄청나게 쭈루룩 하락이 나온 이후에 여러분들 굉장히 오랜 시간 좀 버텨주십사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일부 구간에서 여러분들 탈출을 좀 잡아드리기는 했지만, 자, 그래도 여전히 많이 부족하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같이 탈출을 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일정이 드디어 좀 떠줬습니다. 자, 어떤 일정이 나와져 있느냐. 지금 매직에덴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락업 해제 일정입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유통 진행 현황 살펴보시게 되면 매직에덴은 20%밖에 락업이 진행이 안 됐어요. 반대로 말하자면 80%나 되는 어마어마한 물량을 아직도 꽁꽁 싸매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거를 드디어 이제 락업을 해제를 시키겠다라는 일정이 나와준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재단이나 세력 입장이라면 지금같이 이런 바닥자리에서 그냥 락업 해제 시키실 거예요? 절대로 아니죠. 본인들 물량, 본인들도 여기서 절대로 그냥 해제 안 시킵니다. 자, 그러니까 위쪽으로 끌고 올라가서 락업 해제를요, 가능한 위쪽에서 좀 시켜줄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도 이 파도를 안전하게 잘 탄다면, 안전한 구간에서 잘 탈출하고 나온다면 충분히 이번에 좋은 성적 갖고 나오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제가 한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번에 해제되는 물량이요, 여러분들 상상하시는 것보다 상당합니다. 제가 락업 해제 문서도 같이 보내드릴 텐데 여기 안에 구체적인 락업 해제 날짜 나와 있고요. 해제 물량이 다 나와 있어요. 게다가 보유자 구성까지 나와 있죠. 제가 지갑 이동이나 유통 진행 현황, 시장 상황, 심리 같이 모든 내용을 종합적으로 다 계산을 해서 다 타점을 잡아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대응지 받아보시게 되면 핵심적인 내용은 제가 여기 4페이지 안에 다 담아놨고요. 모든 거 계산이 다 끝냈습니다. 자, 그러니까 앞으로 본격적으로 어디까지 끌고 올라갈지 계산이 끝났기 때문에 저희는요, 안전하게 고점 직전에서 성적만 갖고 나가겠다라는 거죠. 이거를 여러분들 꼭 지켜주셔야지 이거 이상으로 넘어가더라도 절대로 흔들리시면 안 돼요. 자, 그럼 여기 영역까지 넘어가더라도 흔들리지 않겠다라고 저랑 약속을 좀 해주시고 대응집은 어디로 요청하실 수가 있냐면요. 위쪽에 연락처 하나 보이시죠? 이쪽으로 숫자 1번 매직에덴 이렇게만 보내주세요. 1번 매직에덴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대응집 순차적으로 좀 전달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제 본격적으로 매직에덴 저와 함께 탈출 좀 계획을 짜 주실 건데 일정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이제 다 아시겠죠? 다만 제가 여러분들께 좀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제가 일정에 맞춰서 최대한으로 뽑고 나갈 수 있는 구간 알려드릴 테니까요. 겁먹지 마시고요. 너무 일찍 나가시거나 아니면 반대로 너무 늦게까지 남아 계시거나, 자, 이것만 좀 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일정에 맞춰서 최근에 저희 바운스 토큰도 이 구간에서 굉장히 유의미한 성적을 걷어갔죠.
자, 이때도 일정에 맞춰서 좋은 슈팅이 나와줄 걸 알았기 때문에 제가 저한테 1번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바운스 토큰 안내 문자, 전략 문자를 좀 보내드렸고요. 저희가 이 구간에서 68% 성적을 가지고 나갔습니다. 자, 이번에도 그런데 여러분들 아직 2차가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2차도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2차는 자, 여기서 얼마큼 슈팅이 나와줄 거냐면 예상 성적 이번에 83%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가능한 최저에서 진입을 했다가 최고 부근에서 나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이것까지 같이 보내드릴게요. 그러니까 오늘 저한테 이쪽으로 연락 주셔서 바운스 토큰과 함께 매직에덴도 전략 같이 챙겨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런 기회가 또 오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기회가 또 안 올 거기 때문에 매직에덴 홀더님들, 특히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이번에 나올 이 강력한 슈팅 꼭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요즘 모바일로 시청 많이 하고 계시죠? 모바일로 보고 계시는 분들께는 더보기란만 클릭을 해주시면 제가 모바일 시청용 간편 문자 링크 생성을 해 두었습니다. 이거 클릭해 주시면 바로 문자창으로 넘어가니까요. 조금 더 편리하고 빠르게 연락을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소통방 안내를 좀 잠깐 드릴 텐데 여러분들 소통방에 입장을 해 주시면 다음과 같은 이점이 좀 있으십니다. 제가 놓치시지 않도록 하루에도 몇 번씩 브리핑 꼼꼼하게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 가지 뉴스를 다 찾아보실 필요도 없이 이곳에 오셔서 중요한 소식들 빠르게 캐치를 좀 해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게다가 여러분들 시장 현황 보시면서 앞으로 코인 진행하실 때 조금 주의해 주셔야 될 사항도 잊지 않으시도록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도움이 되실 겁니다. 게다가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전략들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탄탄한 근거와 함께 정보도 날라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런 자료와 함께 제가 지금 여기에 오픈을 다 못해드리지만 어떤 식으로 전략 가져가셔야 되는지 내용도 빠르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게다가 여러분들 저희 굉장히 좋은 분위기 속에서 함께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기분 좋은 마음 가져가시면서 좋은 성적도 함께 가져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타이밍 놓치시지 않도록 또 꼼꼼하게 안내해드리고 브리핑해드리고 있으니까 모든 뉴스라던가 어떤 식으로 정보를 가져가셔야 된다라던가 준비를 어떻게 하셔야 되는가, 전략도 어떻게 챙기셔야 되는가, 이 방에 들어오시면요. 100% 무료로 이 모든 정보를 빠르게 가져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지름길을 걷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요. 무료 소통방 입장 제가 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좀 돌아와서요. 여러분들 우리가 자꾸 물리는 이유를 생각해 보시면 사실 그게 정보 부족 때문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뉴스 다들 똑같이 많이 챙겨 보시죠. 어떤 분들 코인 마켓 캘린더도 보시고 뭐 트위터에 나오는 루머까지도 다 확인을 하시는데요. 진짜 문제는 그 정보를 어떻게 해석을 하시고 활용을 하실지 모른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오늘 밤에 개발자 지갑에서 대량 물량이 바이낸스로 이동을 했다라고 하면 던질 준비일 수도 있겠지만 또 다른 경우도 생각해 주셔야 돼요. 여러 거래소로 분할을 해서 매집을 분산하는 시그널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중요한 건 바로 표면적인 뉴스가 아니라 그 움직임의 의도를 좀 해석을 해 주시는 거예요.
그 판단을 단순 감으로 때리면 절대 안 되겠죠. 차트 흐름이나 거래량 구조, 지갑 이동의 패턴 함께 보시면서 그걸 종합적으로 좀 정리를 해 주셔야 되는데 그걸 정리해 주는 사람이 바로 저 미라클 코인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만 또 말씀을 드리자면 지갑에서 물량이 옮겨졌는데 이전에 급등했던 시점과 정확히 같은 패턴이라면요. 저는 그걸 딱 포착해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구간에서 준비가 시작될 겁니다 라는 전략을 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게다가 여러분들 이런 정보는요, 영상을 찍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변하고 있습니다. 지갑은 여러분들 굉장히 빠른 단위로 움직이는데 차트는 그렇게 빠르게 반영 못하죠. 뉴스는 더 늦습니다. 그러니까 뉴스 보고 움직이는 것도 늦는다라고 계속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타점을 영상이 아니라 소통방이나 문자로 밖에 빠르게 보내드릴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 타이밍이 지나가면 정말로 아무 의미가 없어집니다. 이번 주에 지갑 이동 감지된 종목 리스트 벌써 다 나갔어요. 제가 특정 코인을 계속 지켜봤는데 개발자 지갑이 3일 연속 이상 이동을 반복을 했고요. 자, 이걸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고 그 결과 저희 단기 성과를 만족스럽게 내고 좀 나와줬습니다. 그런데 이런 타이밍 뉴스에 정말로 절대 안 나오죠. 지갑을 추적하는 사람만 볼 수 있는 영역이라는 겁니다. 다음 주에 이 리스트를 받고 싶으신 분들 지금이라도 영상 상단에 제가 띄워놓은 이쪽으로 기적이라고, 미라클의 한국어 의미인 기적이라고 적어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지갑 이동 감지된 종목 리스트 여러분들에게 가장 빠르게 전달을 드릴 겁니다. 내일 영상을 기다리시면 여러분들 또 늦게 되는 겁니다. 제가 드리는 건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는 걸 좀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이동이 감지됐을 때 어디서 사셔야 되고 또 어디서 이탈하셔야 되는지 그걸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숫자, 타점으로 드리는 실전 전략입니다. 자, 그럼 저는 어떤 근거를 가지고 어떻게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느냐. 제가 매일매일 준비를 하는 건요, 지갑 이동 분석 당연하고요. 락업 해제 일정과 합병 일정도 정리를 합니다. DApp 출시 전에 매집 포인트 당연히 보고 시장 상황과 심리까지도 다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거 딱 요약해서 여러분들에게 한 줄 전략으로 이렇게 텍스트로 숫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예측은 이 분석만으로 안 된다라는 거 아시죠? 게다가 진짜 정보는요, 그러니까 움직이는 손을 보는 사람만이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정보를 받으셔야 된다라는 걸 좀 기억을 해 주셔야 되면서 제가 드리는 건 단순 정보가 아니고 전략이라는 것도 좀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 여기서 보신 걸로 끝내지 마시고요. 소통방에 들어오시거나 이쪽으로 연락을 주셔서 좋은 정보를 빠르게 받아가시라는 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저는 여러분들에게 기적을 만들어 드릴 미라클 코인이었습니다.